저는 이렇게 정리 한번 해봤습니다. 한번 같이 해볼까요? 이구동성 시작. 운 한 번씩 띄워주시죠. 이질적인 구성원들이 동일한 목적을 위해 성사시켜놓은 프로그램, 이게 리더십이래요. 여기 오늘 오신 분들은 다 달라요. 사람, 과정, 환경, 배경, 조건, 가치, 철학, 이념, 목적, 목표가 전부 다르다. 워크샵에 가는, 또 워크샵에 임하는 마음과 자세도 전부 다르다. 그런데 동일한 목적, 구의 성장과 구의 행복을 위해서 우리가 불편하고 낯설고 어색하지만 성사시켜놓은 시스템, 이게 리더십이죠. 근데 저는 리더십에서 가장 중요한 걸 저걸로 잡아봤습니다. 인사가 만사다. 실력과 능력에 맞게 적재적소 사람 쓰는 능력이다, 이런 겁니다. 우리 한번 안 계시니까 한번 제가 여쭤보겠습니다. 솔직하게. 구청장님 잘 뽑았어요? 못 뽑았어요? 어, 갑자기 이렇게 조용해지면 안 되는데? 안 보고 계시니까. 구청장님 잘 뽑았나요? 못 뽑았나요? 여러분도 선거했잖아요. 왜 또 안 한 것처럼 그러세요, 또? 아, 그래요? 저도 여기서 선거했는데요. 저희 집이 여기 소방서 뒤에 현재맨션이라고 아시죠? 거기에 삽니다, 실은.